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는 선악과를 따먹은 존재, 아담의 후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갈 수 없는, 늘 모든 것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스스로 하나님 된 자들입니다. 주여, 나의 모든 선택권, 나의 모든 결정권을 포기하고 성령이 이끄시는 그 길을 따라 걸어가는 새로운 삶이 나타날 수 있도록 오늘 이 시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나오미도 아니요 오르바도 아니요 룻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되어 축복의 동산에 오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룻기 1장서부터 4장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진흙탕 속에서 핀 연꽃 룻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희망이 없는 세대, 완전히 타락해버린 이스라엘, 동서남북 어디를 봐도 다시 회복될 기미가 없는 시대. 우리나라로 친다면은 정말 일본의 지배를 받던 40여 년의 시간이요, 중국의 노예로 끌려가던 그런 시간이죠. 온통 암흑뿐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읽었던 시인데 평생 잊을 수 없는 시가 일제의 암흑한 그런 시대를 살아가는데 이 시인이 정말 희망이라고는 없는 거예요. 근데 들판에 봄이 오면서 꽃이 쫙 핀 걸 보고 이런 시를 썼습니다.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그렇죠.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고 도저히 회복할 수 없는 순간이고 상황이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남은 자들, 남은 씨들을 살려서 다시 새롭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끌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 이전에 완전히 타락한 시대죠. 그러나 아브라함 한 사람을 부르시고 바이크라 한 사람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새로운 나라를 만드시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타락할 때마다 사사들을 세우시고 엘리야를 세우시고 엘리사를 세우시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나라와 그 백성을, 그 계보를, 족보를 이어가시는 톨레돗, 하나님의 족보를 이어가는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불교에서 가져가 버려가지고 우리가 <laughs> 조금 빼앗기긴 했지만, 여기 남한강고 근처에 가면은 큰 연꽃밭이 있는데 정말 완전 진흙밭이에요. 완전 정말 새까매요, 물이. 근데 거기서 정말 티 없는 새하얀 연꽃이 수천 수만 개가 쫙 핀 걸 보면 야, 진짜 기가 막히죠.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제 제일 친한 친구가 아주 독실한 불교 신자인데, 그 친구가, 저는 이제 막 갓 들어간 이등병이었고 그 친구는 군대를 일찍 가가지고 상병이라서 군생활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됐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저한테 불교의 어떤 경구절을 저한테 보내줬는데, 제가 또 그걸 평생 잊지 못하고 제 가슴 속에 남아있는 어떤 불경의 한 구절인데, 이런 구절입니다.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와 같이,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과 같이, 흙탕물에 젖지 않는 연꽃과 같이 무소의 풀처럼 혼자서 가라. 저 이제 군생활 잘하라고 이제 그 친구가 보내줬는데, 그때는 제가 성경을 잘 몰라가지고 그 친구가 보내준 그게 그렇게 가슴에 와 닿더라고요. 아, 그래, 군생활이라는 거는 무소의 뿔처럼 자, 오롯이 혼자 버텨야 되는구나 하면서 그 이야기를 가슴속에 새겼던 적이 있는데, 그렇습니다. 어떠한 그 내면의 무섭고 두려운 소리들이 우리를 지배하려고 할 때, 안 돼, 넌 안 돼, 넌 실패할 거야 하는 그 두려움과 연민과 사탄의 거짓말의 소리들이 들려올 때, 사자가 포효를 하면은 10km까지 간대요. 그게 와 하면 10km 소리가. 그 소리, 그 하나님의 나를 향한 너는 내 아들이야 하는 그 소리가 모든 잡소리, 두려움과 걱정, 염려의 소리를 물리치고 하나님의 소리가 승리하는 것과 같이, 내 내면의 불안과 염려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로 살아가고, 이제 그물이라는 건 보면 온갖 얽히고 섞이고 실타래처럼 걷겨 있는 우리의 인연, 뭐 우리의 뭐 줄, 뭐 우리의 라인, 뭐 이런 거죠. 학연, 뭐 지연, 지역, 뭐 이런 거. 그런 것에 어느 것도 걸리지 않고 바람과 같이 그것을 다 지나가 버리는 바람처럼 그 그물에 걸리지 않는 것처럼. 그리고 마지막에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어떠한 절망감 속에서도 내 안에 연꽃을 피워낼 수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힘과 능력이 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이 룻기가 똑같은 시대입니다. 우리가 계속 악의 기원, 악의 성장, 악의 지배, 악의 도시, 정말 어떻게 이스라엘이 악을 길러내고 악의 지배를 받으며 나라가 무너지는가, 마지막에 교회까지 다 무너지고 선지자와 제사장들, 레위 지파까지 다 무너지는 걸 보면서 희망이 없나? 정말 끝장인가? 예. 뭐 우리의 선진들이 우리를 보면은 야, 진짜 쟤네들은 희망이 없다. 예, 뭐 그러겠죠. 그래서 라떼 얘기를 맨날 하겠죠, 어르신들이. 나 때는 그렇게 살지 않았는데 요즘 애들은 어떻게 저렇게 살까? 예, 제가 이제 76년생 X세대인데 진짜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쟤네들은 도대체 설명할 수 없는 애들. 우리가 지금 MZ를 보면서 말하는 것처럼 도대체 설명할 수 없는 X세대. 쟤네가 이 땅에, 이 나라의 주인이 되면 이 나라는 망할 것이다, 이런 예언들이 많았거든요. 열심히 잘 살잖아요. 저도 X세대인데. 우리가 MZ세대를 보면 야, 쟤네가 50살, 60살이 돼서 이 나라를 통치하면 망하겠다. 그러나 그런 것은 다 잡소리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항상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자들을 남겨도 그 씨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 때문입니다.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 어떠한 희망이 보이지 않는 순간이 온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으면 역사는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세 여인이 있습니다. 정말 지구상에서 가장 불쌍한 세 여인이 나오미, 그 다음에 이름이 갑자기 이름이 생각, 오르바, 룻, 이 세 명의 여인의 이야기인데, 참 나오미 같이 불쌍한 여인이 없죠. 남편 죽고 두 아들 죽고, 고향을 떠나, 베들레헴 고향을 떠나 모압이라는 이방 땅 가서 한번 성공해보고 잘 살아보고 싶어가지고 화려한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그 당시에 악의 도시 모압으로 가서 화려하게 살았습니다. 갑자기 남편이 죽었어요. 두 아들은 이방 여인이랑 결혼해가지고 살아가고 있는데 아들도 갑자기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 기근이 찾아왔어요. 굶어 죽게 생겼어요.
그래서 나오미라는 말의 이름은 기쁨이란 뜻이거든요. 기쁨, 행복 이란 뜻이에요. 근데 자기의 인생에 자기는 그런 순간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이름을 마라로 바꿉니다. 마라. 마라는 건 뭐냐면 쓰디 쓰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고선 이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그래요. 고향에는 먹을 게 좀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그래서 나오미는 항상 어떤 선택을 하는 사람이냐면 항상 육적인 선택을 하는 거예요. 어느 순간에나 육적인 선택을 해요. 어디로 가면 먹을 게 있지? 어디로 가면 뭐가 있지? 그래서 항상 육적인 선택을 하는 그 나오미의 인생은 쓰디쓴 인생이 된다 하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며느리 오르바는 항상 어떤 선택을 하면 이기적인 선택, 실용적인 선택, 나의 다른 사람은 모르겠어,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돼 하는 선택을 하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가 의료 때문에 극과 극으로 막 싸우고 있는데, 그죠? 뭐 끝까지 가면 뭐 우리나라 다 망하겠죠, 뭐 의료계가, 그죠? 누가 양보할 것인가? 이제 여기가 문제예요. 나도 네 말 절대 안 들어. 다 죽일 거 아니네. 여기서도 죽여. 나 안 할 거야, 수술. 이렇게 나가는 거죠. 끝까지 가면 뭐 의료 대란이 나가지고 뭐 난리가 나겠죠. 누가, 과연 누가, 아니 두 사람 다 틀린 말이 아니죠, 그죠? 이쪽은 이쪽 입장이 있고 이쪽은 입장이 있고 틀린 말 아니에요. 이쪽도 맞고 이쪽도 맞고. 근데 절대 타협 보지 않는 그 이기적인 선택이 이제 나라를 위기로 몰고 가고 있는데, 그 이기적인 선택, 그 자기만 생각하는 그 선택이 비참한 결과를. 그래서 오르바는 나오미의 집에 시집을 와서 그래도 나오미를 통해서 신앙생활이라는 걸 했어요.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었어요. 그러나 기근이라는 어려움이 찾아오자 나나 잘 먹고 잘 살아야지, 내가 나오미, 내가 시어머니를 왜 봉양해, 내가 남편 죽었는데 하면서 버리면서 그 선택이 하나님도 동시에 같이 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르바는 그 길로 자기 고향 모압으로 돌아가면서 다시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이방 문화에 속해서 뭐 그 당시에는 남편이 죽으면 거의 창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뭐 어떻게 살았는지 기록은 없지만 비참한 인생을 살았겠죠. 그래서 나오미처럼 육적인 선택을 해도 실패하는 인생, 멸망하는 인생을 살게 되고, 오르바처럼 일단 나라도 살아야지 한 그 선택도 멸망과 실패로 인도하게 된다. 그게 이제 사사시대 사람들의 선택이라는 것을 이제 룻기를 통해 보여주죠.
자, 근데 위대한 선택을 하는, 하나님을 선택하는, 나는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의 선택을 하는 룻이라는 한 여인이 있습니다. 자, 룻의 한번 고백을 한번 우리가 한번 안 읽어볼 수가 없죠. 룻기 1장 15절. 자, 14절부터 읽겠습니다. 룻기 1장 14절. 야, 난 망했어. 나오미가 얘기합니다. 시어머니 나오미가. 난 망했어. 난 끝장났어. 나는 완전히 망한 인생이야. 너희들 다 집으로 가라. 했을 때 14절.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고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그래서 오르바가 나쁜 사람은 아닙니다. 공경하게 절하고 어머니 건강하게 사세요. 그래서 눈물을 흘리며 소리를, 왜냐하면 사이는 좋았으니까. 그래서 고향으로 돌아갔고, 자, 룻은 어떻게 했습니까? 붙쫓았더라. 야곱이 얍복강에서 자기의 고환이 터지는데도 하나님을 붙잡았다, 하나님과 씨름했다는 말과 똑같습니다. 붙쫓았더라가 뭐냐면 나는 죽을지언정 하나님을 놓칠 수가 없습니다 하는 말이 붙쫓았더라예요. 난 죽으면 죽었지 주님을 배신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룻은, 자, 우리가 그냥 보면은 그냥 이렇게 보면은 야, 시어머니를 진짜 기가 막히게 모셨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뭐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러나 성경을 깊이 읽어보면 룻이 시어머니를 쫓아간 이유는 룻이 이제 모압 여인이기 때문에 어머니가 없이 자기는 하나님에 대해서 들을 기회가 없어요. 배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니네 고향으로 가, 니네 신들에게로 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15절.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왜냐하면 자기 동서하고 자기하고 같은 나라 사람이잖아요. 모압. 네 나라로 가, 니네 민족으로 가, 니네 문화로 가, 니네 신들을 가서 섬겨 하고 너의 신에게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룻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clears throat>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 날 버리지 마세요. 왜냐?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자, 여기까지만 보면은 심청전이, 심청전, 효심으로 끝나는 건데, 내가 어머니를 따라가는 이유는 어머니를 봉양하기 위해서, 어머니의 눈을 뜨기 위해서 심청이의 효심으로 그런 게 아니고, 내가 어머니를 따라가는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자기의 나라로 삼겠다는 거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17절, 십자가의 복음이죠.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바로 이게 내가 죽은 십자가죠. 예. 내 육신에 죽음이 찾아오더라도 나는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하나님을 버릴 수가 없습니다. 근데 저는 모압 여자예요. 어머니가 없이는 나는 신앙생활이라는 걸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뭐 어떻게 할지도 모릅니다. 근데 어머니가 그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가서 말로만 들었던 그 하나님의 나라로 가서 살겠다고 하시니 나는 이제 어머니의 나라가 나의 나라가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이게 십자가 복음의 핵심이죠. 그죠? 우리는 수행을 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그죠? 뭔가 깨닫는 종교가 아니에요. 교육, 철학, 사상, 뭐 수행, 고난, 입신, 환상, 계시 이런 종교가 아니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일을 연합하여 믿고 그 은혜를 누리는, 값없는 은혜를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종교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고 하나님의 은혜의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의 핵심은 이겁니다. 나는 죄인으로 태어나 죄인의 나라에서 살고 평생 죄만 사랑하며 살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나를 다시는 그 땅으로 돌아가라고 하지 마십시오. 나를 다시는 그 죄악으로 살라고 하지 마십시오. 차라리 죽겠나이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나의 나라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의 생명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이 나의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의 죽음은 나의 죽음이요, 예수의 부활은 나의 부활이요, 예수의 생명은 나의 생명임을 내가 믿습니다. 그리스도와 나는 함께 죽었고 함께 부활했습니다.
룻기가 완전 십자가 복음의 정수죠. 그죠? 그래서 룻기를 통해 우리는 이 사무엘상하 역대상하를 통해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하고 어떻게 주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 진흙과 같은 인생을 연꽃으로 바꿔주시는가, 그것을 나타내고 있는 예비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우리는 선악과를 먹은 존재이기 때문에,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서 살아가는 타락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죽을 때까지 선택이라는 걸 할 수밖에 없습니다. 선택. 어떤 걸 계속 끊임없이 선택해 나가야 돼요. 그리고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은 내가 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선악과를 따먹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러나 룻과 같이 우리가 우리의 인생에서 이런 고백을 할 때 드디어 내 안에 있는 선악과가 토설해 나아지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생명나무의 실과를 먹는 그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본향의 성도 여러분, 늘 육적인 삶을 쫓아가는 나오미가 될 것인가? 나라도 살아야지 하는 오르바가 될 것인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룻이 될 것인가? 그것은 우리의 선택입니다. 내가 알아서 살겠다고 하는 선악과를 먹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러나 본향의 모든 성도 여러분, 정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룻이 어떻게 됐습니까? 다윗의 족보에 기록되는 위대한 인물이 됐죠. 아브라함과 다윗 사이에 이 룻이 기록되는 정말 엄청난 인물이 되었지 않습니까? 우리 본향의 성도 여러분은 정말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의 이름이 기억되는, 생명책에 여러분의 이름이 기억되는 구원받은 백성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보면 희망이 없습니다. 뉴스를 보면 전쟁이 가득합니다. 주여, 라디오를 틀면 싸움 얘기만 가득합니다. 주여, 동서남북 어디를 보고 하늘을 보고 땅을 봐도 희망이 없습니다. 주여, 여기서 그럼 우리는 다 무너져 죽는 것입니까? 여기서 우리는 다 끝장나는 것입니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어떠한 어둠이 올지라도 빛 하나만 있어도 모든 것을 밝히듯이 내가 너희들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내 아들의 보혈이 흘러가는 이상 세상은 언제나 희망이 있다.
내가 너희를 다시 데리러 올 것이며 어떠한 위기 가운데서도 내가 너희를 포기하지 않을 것이며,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을 때도, 주여 정말 얍복강에 야곱이 고환이 터졌을 때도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구원하시고 마지막 때의 피난처와 보호처에서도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데리고 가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에 우리는 희망이 있습니다. 주여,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희망, 우리의 생명, 우리의 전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언제나 선택하며 살아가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